아, 이곳 연천에서 여러분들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통일의 문제를 어, 보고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에게 통일은 무엇입니까? 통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? 통일이 곧 우리에게는 바로 미래의 과제 중에 가장 큰 과제일 것입니다. 그러한 과제는 이제 여러분들의 또 어깨에 짊어진 숙제이기도 합니다. 비록 이박 삼 일의 짧은 일정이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통해서 같은 세대 간의 친교를 하시고 또 분단 조국의 현실을 가슴에 담으면서 미래 통일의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이루어내는 그러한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
자, 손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아, 네. 자, 반짝반짝. 자, 하트 한번 달려볼게요. 하트 사랑합니다.